반갑습니다. HJ중공업 주주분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HJ중공업도 지금 오션 관련주들 다들 지금 틀기 시작했는데 우리 주주님들 또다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혹여나 혹여나 가다가 가다가 다시 한번 하락하는 흐름으로 이어지는 건 아닐까라는 고민과 더불어서 목표가를 어떻게 이번에 설정하고 가야 돼요 라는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서 영상 촬영하게 됐고요. 제가 라이브 방송 통해서 늘 이야기 드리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파동들 안에서도 어떻게 해야 된다? 그쵸? 매도 관점 대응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분할 매수 관점 대응을 같이 해야 돼요. 특히나 지금 미장 증시가 상호관세 때문에 많이 어지럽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조선주 관련주이기 때문에 어, 상호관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상호관세에 따라서 주가가 또다시 하락하는 흐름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만큼은 여러분들한테 아, 이 안에서 또다시 어떠한 수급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었고 우리가 어떠한 모멘텀들 그리고 정확한 목표가까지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잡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 반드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일단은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지금 어때요? 정말로 슈퍼 사이클이 이제 출발하기 직전이다. 그러니까 한 번에 테스팅을 끝내고 이제 슈퍼 사이클이 오면서 올라가려고 준비하는 애들이라는 거 우리가 반드시 인지를 하셔야 되고요. 출발하기 시작한다고 하면은 뭐 사만 원대까지도 갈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그냥 놓고 대응하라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이 안에서 이 매물 라인들 그리고 이 개인들 거래량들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HJ중공업 일단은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잠깐 보자고 하면요. 지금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엠알오에 대한 사업을 또 준비 중이고요. 수주 전에 있습니다. 이 미 해군에 대한 엠알오 아, 수주를 또 가져가고 있다. 그래서 보시게 되시면은 제 HJ중공업의 아, 요 유상철 대표가 지금 지난 십 일 영도 조선소에서 그 엠알오 사업 등록과 더불어서 관련한 상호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있고요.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 대규모 장비가 굉장히 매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한미연합뿐만 아니라 이 엠알오 사업이 시작, 시작되게 되면은 엄청나게 또다시 매출액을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주한미군 해군사령부에서 HJ중공업을 방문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제가 조선주 여러분들 이천이십팔 년까지 봐야 된다고 얘기 드리는 게요. 미 조선소, 아, 그, 죄송해요. 미 조선소에 인수한 한화오션 방문 요청이 쇄도한다 했죠. 지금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삼성중공업, HJ중공업, 그 다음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까지 우리가 전체적으로 묶어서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그냥 단일 종목만 보는 게 아니라 얘네들을 묶어서 같이 봐야 됩니다. 특히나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아, 잠깐만요. 제가 요거를 좀 같이 보면서 갑시다, 여러분들. 자, 제가 여러분들이랑 기업 재무제표로 조금 들어왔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아, HJ중공업은 봐봐, 여러분들. 아직 십이월 게 안 나왔죠, 여러분들. 아직 안 나왔고, 지금 이십사 년도 유월, 이십사 년도 십이월 보면은 매출액이 사천칠백억? 어, 이 정도면 별로 아닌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지금 기존의 천팔백억보다 여러분들 무려 세 배가 증가했고요. 마이너스 나던 것도 어때요? 흑자로 전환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재투자를 하면서 다시 한번 기대감을 끌어가고 있는 종목이고요. 중요한 건 이런 거야, 여러분들. 발행 주식 수가 증가합니까? 아니죠. 증가하지 않죠. 그대로 유지되죠. 자, 이거 유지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누군가는요, 이 물량을 쥐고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매매하는 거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제가 이거 내려왔을 때, 이거 빠졌을 때 우리가 왜 이런 데서 다시 잡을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왜 이런 데서 대응을 하자고 제가 텔레방에서 언급을 했을까? 그쵸? 결국에는 끝난 종목이 아니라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이 남아 있었고, 요 박스권의 하단이었기 때문에 매매할 수 있었던 그림이 되는 거고요. 정보가 있었기 때문이죠. 예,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데서 지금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공매도장이 시작됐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런 화살표가 노출되는 안전한 자리에서 매매를 이어가셔야 되고, 그래야 이런 추세를 먹을 수가 있는 거거든. 아무튼 자, 그러면 지금 HJ중공업이 쏘고 올리고 쏘고 올리고 해서 결국 여기까지 왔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 개인들의 매물들이 갇혀 있겠지, 여러분들. 여기 개인들 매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무조건 있다고. 그러면 얘네들이 쐈다가 놀렸다가 돌아가면서 다시 한번 올릴 거예요. 이런 식의 그림이 분명히 될 건데, 이것도 여러분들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한번 자칫 잘못 물리면 어떻게 돼요? 또다시 마음고생 하시기 때문에요. 저랑 같이 타점 잡아서 같이 대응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를 또 개인적으로 무료로 또 보내드리고 있죠. 제 개인 번호를 잠깐 공개드리자고 하면은, <clears throat> 잠깐만요. 네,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여러분들이 에이치제이 아니면 혹은 그냥 중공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텔레방 초대와 더불어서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내가 HJ중공업 만약에 주주분들이시다, 반드시 함께 대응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이 레포터 파일에서는요, 여러분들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이 매수 매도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타점 가지고 우리가 대응을 할 거고요. 시크릿 정보라고 해서 이십오 년도 말까지 어떻게 이어갈 건지에 대한 이야기가 더불어서 이십육 년도 우리가 조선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 전체적으로 담, 담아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런 자리에서도 여러분들 바로 간다기보다는 우리가 조정 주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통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 자, 일단은 제가 한 십 일 정도, 아, 한 오 일이면 되겠네요, 여러분들. 한 오 일 정도 거래량 통해서 누가 들어왔는지 또 보게 되면은 지금 삼성증권 쪽에서 개입을 시작하게 되면서 엄청난 물량의 매수세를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교보문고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교보문고도 지금 쏴주면서 자기들 물량 사십삼만 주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 케이비증권도 마찬가지로 백만 주 넘게 지금 어떻다? 들어와 있는 상황 속에 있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무턱대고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항상 이 거래량과 이 프로그램 매수세를 좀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 프로그램 매수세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외인들이 다시 한번 개입되기 시작했고요. 거래량 꾸준하게 어때요? 들어오고 있다는 거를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자전거래 통해서 이 물량들 어떻게 하려고 하겠어요? 올리려고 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매도 물량 잠깐 체크를 해드리면서 제가 그 세계 증시 이야기 잠깐 해드릴 건데, 일단은 오십구만 주까지 쌓여 있고요. 지금 사십억이 들어와 있어요. 여기 보이죠, 여러분들? 공매도 금액입니다. 공매도 수량은 오십구만 주가 쌓여 있고, 공매도 금액은 지금 사십억이 쌓여 있다. 네, 사십억이 쌓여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리에서 혼자 대응하면 된다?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제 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고 하면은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어, 그냥 입장이라고 남기셔도 돼요. 어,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초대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무료로 대응을 해 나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시진핑 쪽에서 희토류를 중단함에 따라서 다시 한번 미국의 무역 갈등이 시작되고 있고요. 지금 다음 주 반도체 관세 발표 미뤘죠, 여러분들. 원래 면제해주기로 했다가 트럼프가 다시 한번 말 바꾸기 하면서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건 맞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만약에 이 피씨랑 더불어서 스마트폰에 대한 관세가, 상호 관세가 붙게 되면은, 아, 또다시 상호 기업들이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미룬 이유를 좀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러니까 사월이랑 오월달, 그러니까 오월이랑 칠월달에 빅테크 세븐 실적 발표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미룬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미국 상무부에서요, 한 달 후에 다시 반도체 관세 포함한다는 거 보면은 지금 일단 실적 발표 좋게 해놓고 주식 다시 이끌어 갔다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또다시 뭐 관세 때리면서 망치로 두들겨 패겠다는 거죠, 여러분들. 일단은 이런 그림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같이 좀 참고를 했으면 좋겠고, 제가 미국의 부채에 관해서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지금 미국의 시장 경기 거시적 상황이 어떠냐면 이 신용카드 대출 부실로 인해서 갚지 못한 상황이 있어요. 지금 이십오 년도 거는요 칠백육십억이 넘어간다 이야기가 나오고, 자, 이 얘기가 뭐냐면 주가가 떨어진다기보다는 여러분들 이로 인해서 하락한다기보다는 경기 전체가 어떻다? 좋지 않다는 거야. 왜냐면 지금 이미 사실 경기는요 휘발유 전체가 뿌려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이 이벤트로 뭘 때립니까? 상호관세를 때리게 되면서 불을 붙여버렸죠. 자, 지금 나스닥이 사천조가 증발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여러 가지 면모로 좋지 않은 흐름들이 흐-, 이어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그 얘기가 뭐냐면 결국에는 경기 자체가 안 좋아진다는 건요, 경기 둔화를 의미하고요. 다시 한번 지속적인, 아, 하방의 흐름으로 이어갈 거라는 거야. 왜냐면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도 이런 조, 조짐이 보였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를 어떻게 이어가셔야 되냐면, 지금 물론 국내 주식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제가 이제 뭐 미국 주식을 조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딱 좋은 투자 전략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 건데, 자, 경기 침체를 대비해서요, 우리가 경기 방어주를 좀 준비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평생 안정적인 배당금으로, 이제는 미국 주식을 통해서 이제 국민연금 이런 거 안 나오잖아요. 우리가 배당금으로 먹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를 좀 잡아 드릴 건데, 항상 배당률만 바라보고 이제 사기보다는 이 시세 차이, 그러니까 저점에서 잡는다는 거예요. 항상 이 미국 주식이나 뭐 여러 가지를 할 때도요, 우리가 이중으로 먹어야 되잖아. 주가가 내려오고 올라갈 때 같이 잡으면서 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일단은 혹시 미국 주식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드리자고 하면은, 자, 미국의 대표 배당 기업이 있어요. 그래서 왕족주가 마흔일곱 개, 이십 년 이상 배당을 줬던 종목이고요. 귀족주 십 년 이상 준 종목입니다. 서른여덟 개, 성장주죠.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같이, 그러니까 뭐 하나의 몰빵을 하는 게 아니라요, 포트폴리오 시나리오를 나눠서 우리가 분배를 해서 자산 투자를 시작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 먼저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자, 증시에 경기 침체에 빠졌을 때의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 주황 색깔이 침체가 오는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이 침체가 왔던 시점이고, 결국에는 이 침체라고 이야기가 나왔을 땐 다 어때요? 상승하는 반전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점이 어떻다? 미국의 배당주 투자하기 가장 좋은 시점이다 라고 미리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자, 이천 년도에 경기 침체를 보게 되면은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하락을 가지고 왔지만 이 경기 방어주에 들어가게 되면은, 아, 다시 한번 이런 수익을 지금 보이죠, 여러분들? 에모 같은 경우에는 담배회사입니다. 팔십일 퍼센트. 이 경기 침체주들이 아, 성장률을 같이 이어가기 때문에 배당도 받고 더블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말고 잡아야 되고요. 이 열아홉 개, 탑 열아홉 개 중에 아무거나 들어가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 우리 제가 정확하게 분석과 판단을 해드려서 여러분들한테 아, 어떻게 진행을 해드릴 거냐면, 경기 침체 대비 전략과 더불어서 안정적인 고배당, 이 포트폴리오, 배당주 시의 차이까지 볼 수 있게 포트폴리오 짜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제는 더 이상 절대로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번으로 배당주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포트폴리오 전송해 드릴 거고, 문자로 바로 전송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텔레방 통해서 또다시 여러 가지 것들 안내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는 혼자서 매매하시면 안 된다는 게 제가 국내, 아, 주들도 같이 이 대응 전략 레포트 통해서 또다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레포터, 우리가 항상 근거 있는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아, 받아, 받으셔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냥 뭐 모든 내용 난 한 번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요, 똑같이 동일하게 그냥 배당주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확인하고 텔레방과 아, 제 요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전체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니까, 당연히 이 모든 자료들 무료로, 어, 제공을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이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한 통 남기셔서 반드시 끝까지 저랑 함께 이십오 년도 좋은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